하루에 성경 한 장. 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기도로 뜻을 돌이키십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섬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시겠다는 말씀을 거두시지요. 그날 삼천 명이 죽었지만 진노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기에 대부분의 백성들은 죽음을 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금송아지 사건을 이대로 덮고 끝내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는 가루가 되어서 사라졌지만 여전히 백성들 마음에는 금송아지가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이겠지요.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자기 자신이라는 우상, 백성들은 아직 이 일에 대한 회개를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곧 너희 조상과 약속한 것을 지켜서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두렵고 끔찍한 말씀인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백성, 상관하지 아니하시는 백성인 상태로 가나안 땅에 올라가야 될 처지가 된 것이지요. 그 이유는 그들 속에 우상이 자리를 잡고 있는 한 하나님은 그들을 맹렬히 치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잘 점검해야 하겠죠. 내 삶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펼쳐졌지만 하나님은 함께 하지 않으신다. 그렇다면 그것은 저주 중에 저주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은 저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듣고는 아연실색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백성 전체가 슬퍼하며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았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자 하나님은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하겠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백성들을 향한 은혜를 여전히 거두지 않고 계신 것이지요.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이 얼마나 인격적이신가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분은 감정이 없는 기계와 같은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에게 영향을 받지 아니하시는 자존자이시지만 동시에 당신의 백성이 회개하는 것에 마음을 돌이키시는 감정을 소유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기뻐도 하시고 슬퍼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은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감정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시는 일에 한 번도 뜻을 돌이키신 적이 없으시고요. 상황에 따라 계획이 수정된 적도 없으시고 또 그 일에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는 처음에는 그렇게 하나님과 줄다리기를 하는 고집불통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노출이 되며 그분의 은혜를 누리며 그 안에 견고한 믿음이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후에는 그의 사역 하나하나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습이, 그분을 닮은 모습이 드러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 담대히 기도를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천하 만민과 구별되는 한 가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 아닙니까? 이렇게 모세가 고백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명과도 같은 것인데 하나님이 함께 가지 않으시면 우리는 죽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의 기도가 점점 더 깊어집니다. 처음에는 백성을 위하여 간구하러 기도의 자리로 들어갔는데 이제는 그의 마음은 온통 하나님을 향한 열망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역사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라는 찬양과 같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서 모든 문제의 답이신 하나님만을 갈망하게 됩니다. 그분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와 같이 우리도 이렇게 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구절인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모세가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모세는 아마 자신도 모르게 엄청난 것을 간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은요, 인간인 우리에게 또 모세에게는 그대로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죄인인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감당해낼 수가 없지요. 그런데 모세가 기도 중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깊어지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죽어도 좋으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소서, 영광을 보여주소서 라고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지정하신 반석 틈에 숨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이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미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그렇게 나와 있지요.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반석 틈에 너를 두고 내 앞을 지나갈 것이다. 그러나 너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하고 내 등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모세가 하나님과 만났다, 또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다, 하나님이 모세와 얼굴과 얼굴로 대면하여 이야기를 나누셨다, 이런 기록들은요, 문자 그대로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위의 표현들은 모세가 그만큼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요 허락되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과 관련해서 전혀 다른 말씀을 또한 하셨다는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 다음 말씀을 들어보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출애굽기 삼십삼 장의 이야기를 아는 성도들이 성경을 읽다 보면 정말 까무러칠 정도로 놀라운 말씀이 요한복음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감히 볼 수 없지만 동시에 그 영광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자신을 드러내셨다고 증언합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온전히 드러나셨다. 하나님이 스스로를 나타내셨다. 그것이 바로 인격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선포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여러분 우리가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회막에 대한 말씀이 칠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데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의 회막은 성막과는 다른 것이에요. 아직 성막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으로 범죄했을 때 모세로 하여금 백성들 진 가운데 말고 진 밖으로 나가 그의 텐트를 따로 치도록 하십니다. 왜냐하면 범죄한 백성들 가운데서 하나님은 모세와 만나실 수 없으시기 때문이었습니다. 모세가 진 밖에 자신의 텐트를 치자 하나님은 거기에서 모세와 만나셨습니다. 이게 회막이었어요. 그때의 회막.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 기둥이 회막 문, 모세의 장막에 내려서는 것을 백성들이 보았습니다. 이때 회막은 미팅 텐트, 만남의 텐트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 모세의 텐트를 회막이라고 표현한 것이고요. 후에 성막이 세워진 후에 세워진 성막을 회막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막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만나시기 때문이었죠. 자, 여기까지 출애굽기 삼십삼 장의 설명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깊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는, 그리고 그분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